아멘. 마태복음 1장은 족보 이야기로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누가 누구를 낳고 쭉 기술되어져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 유대인들은 마태복음 마태가 썼잖아요. 근데 원래 세리 출신이니까 꼼꼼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아주 꼼꼼하게 이렇게 족보를 아주 거의 빠트림 없이 이렇게 썼고, 또 무엇보다도 유대인들은 족보를 아주 귀중하게 생명처럼 여겼어요. 그래서 족보 이야기가 지금 처음에 기술되어져 있는 것인데, 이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저자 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의도는 뭐냐 하면, 예수님이 그냥 이렇게 갑자기 우연히 이렇게 탄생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다윗에게서부터 사무엘하서 7장 12절에 내게서 내 후손이 나라를 견고하게 다스릴 것이다. 그래서 다윗의 후손 가운데 왕이 날 것이다. 이스라엘을 다스릴 그 왕이 날 것이다 하는 것을 그 예언을 이제 성취하는 그 일로서 다윗의 후손에서부터, 물론 아브라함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가지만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셨다. 이것은 예수님이 그냥 어쩌다 갑자기 우연히 툭 그냥 생겨난 분이 아니라 이분이 바로 그 구약에서 누누이 약속하고 또 언약했던 바로 그분 메시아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증명하고 또 확인하고 가르쳐주기 위해서 지금 마태는 족보 이야기를 쭉 쓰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예수님은 그냥 다른 우상 숭배하는 나라들처럼 그 우상 숭배의 대상이 무슨 신화나 설화에 나올 법한 그런 인물이 아니고 틀림없는 역사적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인성을 가지신 분이시다. 인성. 사람의 몸으로 오신 분이시다 하는 것을 또한 말하고 있어요. 역사적이고 사실적인 분이시라는 거죠. 역사적이고 사실, 역사 가운데 오신 분.
그리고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신 분. 그런데 이분이 그냥 갑자기 우연히 그냥 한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이미 구약 전체를 통해서 예언하고 특별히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 그자가 이스라엘 다스릴 왕이었다라는 것을, 왕이라는 것을 증명이나 하듯이 이렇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이야기를 쭉 지금 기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다른 말로 말하면 그러니까 언약의 족보죠. 이 족보는 그냥 언약의 족보란 말이에요. 언약의 족보라는 말은 예수님은 그 약속의 자손이라는 거죠. 약속하셨던 자손이라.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누구의 자손으로 약속을 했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다윗은 훌륭한 면모도 있었지만 그의 아주 특징적인 아주 두드러진 그런 실수가 있었죠. 바로 밧세바 사건인데, 그만큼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때로는 아이고 이 사람 아니다 싶어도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다윗에게서 네 후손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로 날 것이다. 그랬는데 다윗이 그만 실수를 했잖아요. 그것도 아주 끔찍한 실수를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인간의 실수, 좀 더 나아가서 인간의 죄보다 하나님의 언약이 더 큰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실수와 죄악 가운데서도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실현해 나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약속의 하나님이시요, 바로 이 예수님은 다윗의 약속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가 언약의 책이죠. 언약, 약속이에요, 약속. 응? 그러니까 우리가 약속이 중요한 거지 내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약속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약속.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에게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날 것이다, 그 약속하셨잖아. 근데 다윗이 항상 잘했나? 항상 잘하지 않았잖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은 실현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붙잡아야 할 이유 또 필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 족보 이야기는 그래서 언약의 족보, 약속의 족보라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역사적인 인물이시고 사실적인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 역사 속에 오신 분이시다. 또 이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지금 이 족보를 쭉 보면 마지막에 17절에 그렇게 정리를 해놓잖아요. 이 대수가, 그러니까 이제 누가 누구를 낳고 이것을 1대라고 봤을 때, 또 다음에 누가 누구를 낳고 2대라고 봤을 때, 이 대수가 아브라함서부터 다윗까지 14대, 그리고 다윗 때부터 바벨론 포로로 잡힐 때까지가 또 14대, 그리고 바벨론에서부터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가 14대, 그렇게 14대씩 14대씩 이렇게 세 기간을 거쳐서 족보 이야기를 이렇게 의도적으로 쓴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런데 이 14대씩 이렇게 기간에 잡혀 있는 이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통해서 특징 지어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아브라함 때부터 다윗까지는 그 이스라엘 나라의 발흥기죠. 발흥기. 흥왕기란 말이야. 흥왕기. 그리고 다윗 때부터 이제 포로 생활할 때까지, 이때는 쇠퇴기야. 다른 몰락기예요. 몰락기. 그리고 이제 바벨론 유수 생활에서부터 자유롭게 되어서 이제 예수님이 탄생하기까지는 이거는 이제 다시 그 회복기라는 거예요. 회복기. 우리 지금 에스겔을 막 끝냈는데 그 지금 회복될 것을 지금 쭉 약속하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는 거예요. 부흥기, 몰락기, 쇠퇴기 또는 이제 회복기. 우리의 인생이 어쩌면 이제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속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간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회복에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영적인 회복인 것이죠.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긴 다 지금 왕들 이야기, 대부분이 다 왕들 이야기인데 예수님도 왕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뭐 왕, 제자들이나 무리들이 여기에 홀딱했다가 이제 막 분노하고 저자를 십자가에 잡아 죽이라고 그랬죠.
왜냐하면 유대인의 왕으로 온 분이 뭔 왕이 저 따위야 이렇게 해서 실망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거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메시아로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꼭 세속사만 보주고 세속사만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고 기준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세속사, 육신의 몸을 입고 있고 세속사도 하나님이 만든 역사야, 역사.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바라봐야 할 기준과 우리들이 살아가는 어떤 그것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세속사를 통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고 오히려 붙잡아야 하고 오히려 우리가 관망해야 할 것은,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은 오히려 구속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몰락해가는 쇠퇴해가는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할 것이라는. 그래서 3대로 나누었어. 부흥기, 흥왕기, 이스라엘의 나라로서 다윗의 왕국을 이루는 흥왕기. 그런데 지금 왜 이렇게 몰락해가고 쇠퇴해갔는지는 뭐 너무너무 잘 알고 있죠. 그러나 다윗 이후로부터 왕들의 그 우상숭배로 인해서 몰락기, 쇠퇴기가 왔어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그냥 세상적이고 그냥 나라적이고 환경적인 그냥 뭐 부흥이냐 몰락이냐 이것만이 아니라 그 속에서 이제 궁극적이고 근본적인 그런 세속사를 통해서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구속사의 회복을 예수님을 통해서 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중요하냐 말이야. 뭐가 중요하냐 말이야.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직장 다니고 내가 학교 다니고 내가 뭐 결혼하고 내가 뭐 이렇게 하고 이것만 중요하냐 말이야. 이것만. 그거 결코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런 뭐 사이클 가운데, 그런 어떤 우여곡절 가운데 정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은, 아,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영혼이 회복되는 거예요. 내 삶 전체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것이 결론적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바보같이 어리석게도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는 둥, 신앙생활 해봐도 별 볼 일이 없다는 둥, 이런 잘못된 태도와 잘못된 관점을 가지고 믿음 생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세속사가 아니에요. 세속사가 껍데기는 아니지만 껍데기로 말할 때 그릇이 중요해요. 그릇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이 중요해요. 물론 그 내용은 그릇이 있어야 담을 수 있죠. 역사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구속사가 나타날 수 없지요.
우리 하나님이 영이신 분이 우리 몸을 빌어서 우리 몸속에서 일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컨텐츠가 중요하듯이 하나님이 세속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구속사의 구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벨론의 포로 때부터 예수님의 다시 그 탄생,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그 일이 시작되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 일은 어쩌면 누구나 다 동일하게 어쩌면 세속사의 몰락과 쇠퇴를 통해서 온다는 거지요. 부흥기 때 그 구속사의 그 축복이 오면 오죽 좋겠냐마는 이러기 쉽지 않아요. 다 자기 잘난 줄 알고 다 열방을 따라가려고 그러고 다 하나님도 믿고 다른 우상도 섬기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속성이고 본심이지, 정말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이렇게 믿음 생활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지금 이스라엘의 족보 이야기를 이렇게 14대씩 해서 세 분기로 이렇게 나눈다라는 의미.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통틀어서 통괄적으로 보여주신 것이면서 부흥기와 쇠퇴기와 다시 회복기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회복은 우리 어제 마지막 또 에스겔서의 끝자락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성전은 그 솔로몬 시대나 그런 다윗 때와 같은 그런 성전이 아니잖아요. 지금 땅을 어저께 마지막으로 나눠준 것을 봤는데 그 땅은 옛날 여호수아 때 가나안 땅 나눠준 그 땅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먼저 염두해야 될 것은 축복. 그러면 보이는 축복 생각하면 안 돼요. 보이는 축복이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좀 헬렐레 되거나 기죽거나 이러면 안 돼요. 보이지 않는 축복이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헤리티지, 그 유산, 기업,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 보이지 않는 유산, 이 영적인 기업, 또 천국의 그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고 그것을 누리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천국을 기업으로 내가 얻는 것이고 천국의 기업 분깃이 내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 맨 처음에는 언약의 족보 이야기했어요. 언약. 하나님의 약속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때로 다윗이 마음에 들었겠어요? 다윗이 참 좋은 사람이었고 그렇지만 다윗이 그렇게 큰 실수를 했을 때 그를 바꿔치기 하고 싶고, 야, 나 너하고 말한 거 없는 걸로 해라 이러고 싶었는데 그 언약을 이루셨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 상황이나 때로는 나의 실수나 죄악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의 회복이라는 것은 이런 세속사적인 그런 회복이 아닌 거예요. 구속사. 사실은 그래서 인간적인 세속사는 조금 몰락해가야 회복의 그 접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이 가장 어두울 때, 세상이 가장 어두울 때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이 가장 가난하고 가장 병들고 가장 힘없는 자에게 그 복음이 전해졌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꼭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이룬 것이 뭐 있어? 이렇게 쓸데없는 생각하거나 마치 패배주의자인 것처럼 인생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된 계획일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과 또 실제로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예수님의 유명한 산상수훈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족보 이야기는 은혜의 족보라는 거예요. 은혜의 족보. 이 족보 이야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이제 그 여자 4명이 나오죠. 원래 족보에는 여자가 안 나오는데 그 여자가 나오는 것부터가 파격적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나타나심과 가르치심 그 자체가 파격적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서기관들과 뭐 율법사와 바리새인과 같지 않다. 아무튼 이 족보 이 자체가 여자가 등장하는데 이 여자도 당시에 얼마나 훌륭한 여인들이 많이 있었겠냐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부터 뭐 끝에 이르기까지 다 시원찮은 여자들이에요. 거기 3절에 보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은, 다말은 뭐냐면 유다의 며느리야. 그러니까 자기 시아버지하고 사이에서 자녀를 낳은 정말 아주 맹랑한 여자예요. 맹랑한 여자.
그리고 또 5절에 보면 라합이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그 라합 그러면 그 앞에 수식어가 붙죠. 기생이야, 기생. 응? 여리고성의 기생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이렇게 예수님의 족보에 이렇게 필적될 만한 이런 인물이 아닌데 이렇게 지금 등재가 된 거예요. 또 5절에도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룻도 등장을 해요. 룻은 뭐 아주 개처럼 여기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사람 취급하지 않았던 그런 이방인이 바로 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6절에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우리아의 아내는 바로 이름이 밧세바죠. 간음한 여인. 그러니까 이 네 사람 다 이게 그냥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기도 힘든 여자들의 그 실태인데, 이게 예수님의 족보에 지금 기재가 돼 있다라는 것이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정말 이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그때 당시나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은, 내가 온 것은 이것은 은혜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은혜의 시작. 은혜의 시작이다. 은혜의 족보라는 거예요. 언약의 족보이면서 구속사를 이루어가는 족보이면서 이것은 은혜의 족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요, 어떤 인식이 있어야 되냐면, 나 자신을 포함해서 다른 사람에게서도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과거가 뭐 기생이면 어떻고, 과거가 뭐 어떠면 어때요? 음? 과거가 중요하지 않아요. 과거가. 어떤 신분이나 무슨 과거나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정말 입에 이렇게 담을 수도 없고 이런 데에 등재될 만한 자격이 없는 이 여인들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메시아로서의 그 족보에 지금 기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의 관점과 예수님의 모든 것들은 이렇게 다 이렇게 파격적인 거죠. 그래서 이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뭐야? 남자와 여자의 벽을 허무셨고, 최대의 그 혁명가시죠, 예수님. 우리의 생각의 전통적인 틀을 깨뜨려야 되는 거예요. 여자가 이거 안 잘못돼요. 예수님은 지금 시대도 아닌 몇천 년 전의 시대에 이 족보의 여자 이름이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도 혹시라도 여자가 이런 생각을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또 죄인인 주제에 이런 생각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방인과 유대인의 벽을 허무셨고, 죄인과 의인의 벽을 허무셨고, 남자와 여자의 벽을 허무셨고, 모든 그러니까 판단, 모든 가치관, 모든 전통을 깨뜨리신 그런 족보의 얘기예요. 한마디로 이걸 통틀어서 말하면 은혜, 은혜, 은혜의 족보예요. 그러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이렇게 허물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것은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요, 사랑이 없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래서 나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가 어느 누구도 과거의 죄를 되물을 수도 없고 되물을 필요도 없고 스스로도 그것에 스스로 갇혀 지낼 필요도 없고, 여기 네 명의 여자가 어떤 여자가 제대로 된 여자가 있는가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는 이 족보는 우리가 계속해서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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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뭐 구약이나 이런 데 보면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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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사망의 족보가 아닌 생명의 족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우리에게는 죽는 역사가 아닌 사는 역사가 새롭게 일어나는 거예요. 에스겔 47장에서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그 물이 막 생물들을 살리고 죽어가는 땅을 살리고 광좌우편의 나무들을 살려서 실과 열매를 맺게 하듯이 예수님의 이 복음의 시작이 나타나는 거예요. 태어나기서부터 족보 이야기에 낳고 낳고 낳고. 그러니까 사람은요, 이렇게 긍정적인 면, 그러니까 생명의 긍정적인 면을 볼 수도 있고 부정적인 면을 볼 수도 있어요. 항상 양면이 있는데 어느 쪽을 바라보고 어느 쪽을 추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고 이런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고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이 족보 이야기는 첫 번째 무슨 족보라고요? 약속, 언약의 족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이 족보는 세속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우리의 구원을 다루시는, 구원의 회복을 이루시는 그런 족보 이야기예요. 이 족보 이야기는 어떤 사람의 죄나 사람의 허물을 들춰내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은혜, 은혜, 모든 그동안의 전통과 가치관을 완전히 깨트려버리는 그런 은혜의 족보 이야기요. 사망이 아닌 생명의 족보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의 그 서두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약속이 이루어지는구나. 예수님을 통해서 구속사의 그 구원이 나타나는구나. 예수님을 통하여 모든 벽과 내 모든 가치관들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가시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과거에 묻혀 살지 마세요. 마귀는 자꾸 과거에 묻혀 살게 만들어. 그것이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너 이랬잖아, 너 이랬잖아. 그래. 그리고 생명, 생명, 생명. 여러분, 점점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점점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의 족보 탄생을 통하여, 그래서 그러므로 이 이야기는 마태복음 전체의 어떤 틀이 되는 거예요. 틀이 되는 거예요. 이걸 쫙 보여주고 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예수님이 이 네 가지의 이런 틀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역을 펼쳐가는 거예요. 어쩌면 지루한 얘기요, 어쩌면 뭐가 있을까 하지만 여기에 중요한 토대를 만들어주는 그런 하나님의 숨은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십시다. 그리고 보여지는 세속사 때문에 얼굴 쭈구리하게 이렇게 살지 마시고 구원을 이루는 구속사가 중요한 거예요. 구속사. 구속사가 중요해, 안 중요해요? 양수연이 좀 깨우고 옆에 물어봐. 구속사가 중요한 거야, 안 중요한 거야? 구속사가 중요한 거지. 구속사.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사는 세속사 속에 하나님의 구속사가 중요한 거예요. 구속사. 내가 조금 이렇게 어렵고 가난해도 하나님이 이 쇠퇴를 통해서 회복을 이루시는데 뭐가 회복돼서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회복된 게 뭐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 영혼이 회복되고 내 영혼이 지금 살아나고 있고 내가 지금 영생의 삶을 살고 있고 천국을 기업으로 지금 받고 살고 있는 것이. 자, 나누시기 바랍니다.